하이염 여러분들, 오늘은 야생서버 오픈했고요. 그리고 저희가 미리 좀 해놨어요. 그래서 메라폴 살 건데, 자, 서버 주소는 이겁니다. 자, 이겁니다. 서버 주소. 자, 여러분들 서버 주소는 설명란 가지면 있고요. 그리고 이 서버는 해자 서버입니다. 이걸 누르면 흉조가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 내려가면은 이제 합격이 합니다.
폭팜이라 해 그냥. 불토팜이잖아 이거는.
그리고 여기서
응, 습격 한 번 더 받아.
아,
폭탄 받아라!
아니, 하지 마세요. 저는 여기에 관리자예요. 이 사람이 서버 주인이다. 그리고 이제 제가 한 개 더 설명드릴 게 있는데, 관리자의 집을 터시거나 아니면 부시면은 이제 밴당합니다. IP가. 자, 그래서 이제 밴 안 당하게 조심하고 야생을 하면 됩니다.
라이프가.
이거는 힐링 야생 서버고요. 약탈하시면 상관없습니다. 그냥 저희 맘이네요. 그냥 아무것도 안 했. 저희는 그냥 가만히 있을 거고요. 핵 안 되고 엑스레이 안 됩니다. 그리고서
야, 엑스레이 플로우에 핵 방지 플로우님 깔아버려.
이제 TPA가 됩니다. TPA가 되고 이 서버는 해자 서버입니다. 아, 이 창고가 있는데 여기를 터시면은 IP ban 할 거예요. 여기도 터시면 IP ban 할 거고요. 여기도 터시면은 IP ban 할 겁니다. 진짜예요.
와, 와,
찐입니다. 자, 여기 몰려오셔서 구경은 되는데 터시면 안 됩니다. 터시면은 안 되고 이제 네, 그렇습니다. 네. 여러분들 이 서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. 저는 이 서버의 관리자입니다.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터시면 안 됩니다. 알겠죠? 네, 알겠어요. 하면은 돼요, 이제. 네, 녹화 끝입니다.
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들.